좌식등받이의자를 찾고 계신가요? 체어클럽 이편한 블랙프레임 접이식 듀얼 좌식의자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견고한 블랙 프레임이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하며 접이식 구조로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듀얼 좌석 설계는 다양한 앉기 자세를 지원하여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적고 좌식 생활에 최적화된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. 가볍고 이동이 쉬워 집안 곳곳은 물론 야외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과 휴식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좌식의자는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건강하고 편리한 좌식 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